안녕하세요, 우벅입니다. 오늘은 제주도에서 가장 아름다운 섬 우도를 다녀왔는데요. 과연 어떤 모습일지 함께 가시죠. 제주에서의 첫 번째 일정은 우도로 한번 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년 만에 가는 우도. 이번엔 차로 처음으로 입도를 할 예정입니다.
어제도 잉어 밥.
와, 갈매기들. 소의 모습을 닮았다고 하는 우도. 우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Welcome to beautiful 우도. 예. 우도에 입도를 했습니다. 1년 만에 다시 온 우도. 여전히 바다 색깔 너무 이쁘고 진짜 가슴이 뻥 뚫리네요. 뻥 뚫려. 아무튼 그나저나 첫 번째로 갈 일정, 블랑로쉐라는 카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카페 너무 이쁘다 진짜. 바닷가 이렇게 바라보면서 한잔할 수 있겠구만요. 우도 땅콩 크림 라떼 시그니처라 해서 시켜봤고요. 아, view가 너무 좋아 진짜. 고소합니다. view를 보세요. 여기 카페가 엄청 커가지고 실내도 있는데 실내에서 또 바깥을 바라봐도 기가 막히네요. 우도 땅콩 버터 맥주라고도 파네요. 여기 또 땅콩을 활용한 맥주까지. 감성 넘치는 맥주집도 있고 view를 즐기기 최고네. 아, 여기서 맥주 한잔 해도 최고다. 저는 지금 하고수동 해수욕장을 걷고 있습니다. 아, 진짜 우도는 바다 색깔이 너무 이뻐. 이 에메랄드 색깔. 카메라에서 안 남기죠. 진짜 이건 눈으로 봐야지. 그리고 모래도 너무 곱다 해야 되나? 너무 힐링이 된다. 잔잔하니. 날씨도 너무 좋다 오늘. 아, 분위기 좋은 카페가 너무 많네요. 여기도 좋고 요런 데 앉아서 맥주나 차 마셔도 좋고 너무 좋다. 좋은 데가 진짜 많아졌네. 네, 다음 일정으로 우도에 왔으면 꼭 봐야 되는 곳 수선바라기 식당에 왔습니다. 여기 진짜 현지식을 먹을 수 있는 유일한 가게죠. 여기는 우도 현지 로컬 음식 맛볼 수 있는 가게입니다. 갈치국에 보말죽에다가 여기 시그니처 성게미역국, 그리고 자연산 회까지.
성게 미역국. 어제 잡으셨대.
와우.
아까 방어.
마지막 성게 비빔밥까지 4명이서 총 5인분.
해삼, 무늬 오징어, 뱅어돔 껍질, 자리돔.
자리돔, 예. 와, 자연산 회.
맛있어요.
잘 먹어요.
미역국.
회 너무 맛있다.
<laughs> 할머니가 만들어 주셨어.
와, 갈치국 진짜 칼칼하니 맛있다.
그래? 칼칼하다.
나 한번 먹어보자.
나는 먹어봐. 걔네들
꼭 먹어.
아니, 갈치국 맛있다고도 사람들이 말을 했었거든. 여기 온 사람은 갈치국국파가 있고 미역국파가 있더라고.
음.
여기 다 직접 물질 직접 해오신 거라.
음. 지니, 지니, 지니,
진이다, 진이. 진이.
보말죽.
다 이루어질.
지니.
인간극장 진짜 1화부터 5화까지 다 봤어요, 저는. <laughs> EBS도 보고.
갈 때 하우목동 항에서 배 실어서 가요?
예.
거기가, 아,
큰 배 타고 가. 큰 배 타고 가세요.
아, 거기가 더 배가 커요?
이게 달라요. 배 크기가 달라요?
아.
저쪽에는 그리고 여파도 치니까 짬을 좀 차 뒤집었으니까
예. 아.
아, 아, 감사합니다.
큰 배 하우목동 항에서 가면 빗바람 치고
우리가 들어온 게 하어목 그거지.
네. 아까 들어올 때 하우목동항으로 들어왔어요.
음,
맞아.
아, 이거에다가 원래 한잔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맛있어? 맛있어?
이 연주에는 이게 빠질 수가 없겠죠. 21도로 달려봅니다. 짠. 마지막까지. 아, 초장이 없다. 너무 맛있습니다.
얼굴에 막 들이.
저도 선물을 조금 가져왔는데, 여기 앞치마랑 여기 행주랑 고무장갑 좀 사왔어요.
뭐야?
이거 행주도 걸어 놓으시고 잘 쓰시고, 아무튼 간에.
오케이, 감사. Thank you.
네. 네, 수선바라기 너무 맛있게 먹고 나왔고요. 진짜 우도 오면 꼭 와야 되는 식당, 그리고 우도로 와야 되는 이유, 이 수선바라기 때문입니다. 꼭 한번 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장소로 숲속의 섬 우도 비양도를 가고 있습니다. 여기 안에도 카페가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우도 청년회에서 직접 운영하는 카페라고 하니까 많이들 찾아와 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풍경을 즐기기에 너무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사진도 찍어도 잘 나오겠네. 아, 여기 카페에서 바로 바다가 쭉 보이는, 여기서 진짜 차 한잔하면 딱이네. 우도 왔으니까 또 땅콩 아이스크림으로 입가심을 해줘야겠죠? 우도에서 쿠팡차를 다 보네요. 쿠팡은 위대하다. 쿠팡은 전국 어디든 간다. 비양도의 풍경을 담아봅니다. 생각보다 지금 비수기라 그런지 사람도 많이 없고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진짜 우도에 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비양도에 이런 봉수대가 있네요. 그리고 왼편으로는 이렇게 여기서 캠핑하시는 분들도 꽤 많은 것 같습니다. 와, 여기 봉수대에 올라올 수가 있네요. 올라와서 보니까 또 다른 풍경입니다. 너무 좋다. 와, 여기 비양도에 해녀의 집이 있었네. 모둠에 3만원. 기가 막히겠네. 여기서 또 한잔해도. 해녀 공연장이라고 하네요. 와, 소라 껍데기로 <laughs> 탑을 만들어놨어. <laughs> 또 동쪽이다 보니까 일출 소원 성취 의자라고 합니다. 하허, 돈도 끼워놓고 하셨네. 여기 우도봉 전망대 주차장 쪽에 풍경을 마지막으로 담아봅니다. 비가 오는 관계로 건멀레 해변은 찍먹하고 나왔네요. 다음 장소로 제주에서 가장, 아니 우도에서 가장 유명한 홍조단개 해변에 왔습니다. 딱 여기 오니까 비가 그쳤네. 아, 바다 색깔 봐. 아, 대박이야. 여기 대충 찍어도 진짜 인생샷. 우도에서 차로 이렇게 여유를 가지면서 오늘 여행을 해봤는데 또 좋네요. 바이크 타고 이럴 때는 꼭 가야 된다라는 생각에 시간에 쫓겼는데 여유 있게 둘러본 우도 여행지였습니다. 이제 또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